미친 이상성욕. 그래, 그럼 내가 할카스 좀비 해주마. <laughs> 할카스가 간다. 일로와 이 새끼야. 어? 이걸 피해? 네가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할카스다. 이 할카스가 치마도 걷어요.
뽕.
아 미친. 가버렸? 이 새끼가 어딜 나를 찌르러 오는 걸 내가 봤지. 쫙 일로 와 이 새끼야. <laughs> 일로 와. 가버렸? 분노의 할카스가 간다. 쫙! 아! 아 이걸 저 새끼 잡아! <laughs> 그렇지. 할카스의 눈을 피할 수 없다. 전술핵 좀비라고. 전술핵 좀비. 아니 할 할베카스 뭔데? <laughs> 아니 할베카스 뭐야 저거? <laughs> 죽여버려. 네가 어? 새벽 디씨의 악마야 너는. 할아버지의 악마. 내 손으로 쳐다남아. 어, 이 새끼 근데 무빙이 장난 아니. 어? 너 따라가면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저 조심 조심. 천천히 천천히 가야 돼요. 어? 아, 씨발! 아, 리버스 할베카스였어. <laughs> 아니 저거 할머니 할머니 사랑꾼이야. 할머니 사랑꾼. 어 나이스. <laughs> 흑백이 박살내버리네. 앞에서 깝치네. 지랄하지 마라. 지랄하지 마. 곱게 잡혀라. 곱게 죽어라. 아 헛짓거리 하지 마. 님 뭐하셈 지금. 어어어어 어, 이거 왜 이럼. 어어 잠깐만.
뽕.
뭐지? 그렇게 쌤. 바로 기습. <laughs> 내 눈을 피할 수는 없다. 뭐야, 돼지 패는 중이었어? 그럼 나도 존나 패야지. 존나 패. 그냥 두루치기 해버려. 저 거대하고 풍만한 뱃살에 안기고 싶구나.
뽕.
<laughs> 어떡해. <laughs> 파묻히고 싶다. 아니 저 새끼 이상성욕자야 미친.
어, 처녀가 왔어. 처녀, 이런데 혼자 돌아다니면 위험해. 우리가 집으로 보내줄게. 그렇지, 가버렸? <laughs> 어, 여기 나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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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존나 쫓아가. 어차피 끝까지 싸우면 우리가 이긴다. 저놈을 추격해라. 내 놈을 추격해주마. 어, 야, 어떤 새끼가 아군 눈가에 섬광탄 던진 거야. 잠깐만, 이러다 떼벌살 당하는 거 아니야?
공.
어? 어, 잠깐만. 어, 씨발. 우리 잘 지냈잖아. 왜 갑자기 좀비가 되어버린 거야? 우리 친했잖아. 아니, 이거 총 존나 안 맞는데? 이거 뭐지 이거? 개똥총이네 이거. 아이, 퀵드로우 탄창아, 아군 눈가에 섬광탄을 던지면 어떡해. 저런 새끼들은 나중에 어? 전쟁 나면 지 아군한테 총 쏠 놈이에요. 나도 약간 좀 던지고 싶은 거야, 아군 눈가에. 아, 안 잡혔다, 까비. <laughs> 아, 저게 안 잡히네, 개까비. 아, 반기구로 놈이 도망간다. 위, 위, 위에 위에 있어. 위, 위에 있거든요 이거. 저 위에, 위에 있어서 올라갈 수가 없다. 누구 용감한 사람 없나? 그래, 나다. 뭘 웃잖아 이 새끼야. 일로 와 이 새끼야. 가버렸? <laughs> 용감한 자가 여자를 쟁취한다. <laughs> 방금 솔직히 좀 멋졌으면 개추. 그래서 좀비가 천만 소리 나는데? 어디지? 여기구나. 어? 좋지 않은걸? 어, 씨발! 그냥 이거 다굴 치면 되는 거 아니야? 얘, 아예 어떤 새끼가 섬광탄을 던져 아군 눈에다가. 아니 저 진짜 바코드닉 새끼들은 범죄자야, 범죄자 그냥. 아, 어떡해. 섬광탄 던져서 애들 죽었잖아. 네가 죽인 거야, 바코드.
어, 씨발. 어어어, 잠만. 잠만, 씨발년아. 딱 멈춰. 그렇지. 쉥! 절대 안 되지. 씨발. 아, 존나 많아. 내가 자비를. 오, 섹스. 와, 살았다. 아니, 자꾸 애들이 트롤한다니까? 서로 지금 서로 봐줘도 모자랄 판에 아군 눈깔에 섬광탄을 던지는 정말 못돼먹은 가정교육 중요성의 필요성을 알게 되는 어, 친구들이 있다. 도대체 왜 그러는 것일까? 나는 알 수가 없어. 자자자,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M 하듯이. 어, 씨발. 그렇지, 절대 안 되지. 나를 먹는 게 그렇게 쉬울 줄 알았나?
뽕.
아니, 저런 병신. 아, 이 녀석 보내버려.
뽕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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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물렸어. 저 물렸어요. 엠지 쓰리로 간다. 이번 판은 투옥인가? 좋아. 그래서 뭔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방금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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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우리가 지원 사격 해줄게. 그래서 이제 서로 포위를 해야 돼요. 아군을 도와야 된단 말이야. 존나 쏴. 때려버려. 오, 잘 찌르는구나. 어어어, 어, 씨발. 아! 비켜, 이 개새끼야. 어머나! 안 돼. 어, 그걸 죽여버려. 안 되나? 어떻게 안 돼?
아, 씨발! 이게 빗나가? 어떡해! 어떡해! 살짝 애들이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을 때 빠져나가는 거예요. 엉! 어떡해! <laughs> 트로탄차가 우린 너를 버릴 생각 없었다. 어떻게 보니까 그렇게 된 거야. 너 자신 있어? 이 씨발년아, 너 자신 있냐 했지? 어, 잠깐만요. 씨발! 뒤져! 그치? 김어띠! 한남이네 진짜. 말하는 거 벌써 진짜 개더럽네 씨발. 야, 좀비 땄다 좀비. 어 씨발, 어 이거 뭐야? <laughs> 씨발 뒤집어졌네. 씨. 와, 씨, 깜짝 놀랐네. 야, 이 새끼야. 아, 아, 아. 안녕해요. 사랑해요. 일로와, 일로와. 너는 도망갈 수 없어. 이미 이 주위에 내 동료들이 쫙 깔려있다. 그렇게 발악한다고 해서 너가 살 수 있을 것 같나? 난 너를 죽일 거야. 어, 뭐야? 야! 여기 포위한 거 아니었어? 아니, 이 새끼 도망갔잖아. 아니, 우리 포위망이 왜 이렇게 빈약해. 놀라고. 너 잡히면 내 애를 낳을 준비를 해라. 내 애를 낳아도!
너도 일로와. 아, 시간이 다 됐어. 어머, 미친년 이거 뭐하는 년이야 이거. 안돼. 네가 누군데 나를 참교육해. 근데 좀비 어떻게 네 마리나 됨? 그러니까 좀비 어떻게 네 마리야. 그래서 계속 쏴주면서 간제비를 유도하는 것이다. 어, 이 새끼 홍익인가 홍익인가 씨발.
콩.
헐 미친. 튀어야 됨. 이거 안 튀면 그냥 죽고 싶다 이거예요. 튀어야 돼. 어떡하냐? 아, 이미 와있어. 어, 어떡해. 어떡해. 가버려?
콩.
아! 아이, 좀비 존나 많아. 아니, 좀비 존나 많은데?